안녕하세요, 견우동입니다. 아저씨가 중학생 때 이야기를 좀 해줄게. 제가 다녔던 학교가 남녀 분반인 학교여갖고 이성에게 잘 보이고 싶다 뭐 그런 개념도 안 생기고 애들이 중학생이 돼갖고도 초딩처럼 맨날 레슬링 놀이하고 그러던 때였거든. 학교 와서 전날 만화 본 거 얘기하고. 그때 TV에서 유희왕 만화를 해줬는데 이게 실제 카드까지 팔기 시작하면서 엄청 유행하기 시작했거든. 이게 어느 정도로 데이트였냐면 일진무리 애들 있지. 우리 시대 때는 짱이라고 불렀는데 걔들이 막 돈 뺏고 그러잖아? 근데 우리 학교는 돈을 뺏는 게 아니라 유희왕 카드를 뺏었어. <laughs> 아니 자기들은 할 줄도 모르는데 우리 찐따들이 허구한 날 듀얼을 되니까 자기들도 재밌어 보였나 봐. 근데 당시 남자애들이 까울한 게 있잖아? 특히 짱이나 그런 무리들은 더 심했지. 그래서 룰을 물어보거나 지 친구랑 하지는 못하고 그냥 뺏은 다음에 막 던지고 놀거나 구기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 근데 당시엔 돈 뺏는 것보다 그게 더 악질인 거야. 애들 막 훌쩍훌쩍 울면서 그거 막 구겨진 거 주섬주섬 펴가지고 카드 한 장 한 장 보호해준 케이스 같은 거 있어. 거기다가 소중하게 넣어갖고 다시 써요. <laughs> 막 구겨져 있고 그러면 카드 뒷장에서 보이니까 그대로 쓰면 비겁하다고 그것도 펴서 쓰는 거야. 뭐 나중엔 유희왕 극장 영화도 나와가지고 그거 보면은 영화관에서만 받을 수 있는 카드를 준다는 거예요. 친구들이랑 막 모여서 유희왕 영화 보러 가고, 친구들 중에는 원하는 카드가 안 나왔다고 몇 번을 보러 간 친구도 있고, 나는 같이 갔던 친구가 내가 원하는 카드를 뽑았어. 그래서 그거 달라고 막 레어 카드 몇십 장 가지고서는 이거랑 바꾸자고 막 그러고, 대회장도 몇 번 갔었어. 대회장 가면은 대회도 대회인데 거기 가면 카드를 박스 단위로 사서 까는 애들 있어. 그거 옆에 옹기종기 모여갖고 뭐 나오나 막 보고 구경하고 재밌었어요. 휴대전화도 가진 애들이 적어가지고 다들 집전화로 전화하거나 뭐 밖에서 누구야 놀자 이러면서 불러가지고서는 친구 집이던 우리 집이던 이렇게 모여가지고 카드게임하고 놀았었는데 이제는 뭐 추억 속 기억이네요.